오늘은 down blowing? Down blowing? Down blow였나? 제가 계속 지적받은 건데 아이언 찍어치기, 최저점 공 앞에 찍어치기를 하면은 저의 고질, 어깨 올라가는 거 이렇게 당겨치는 거, 이렇게 날려친다 그러나? 이거를 오늘 교정을 하고 집에 갈 거예요. 지금 열한 시 삼십 분 도착했거든요. 문 닫을 때까지라도 해서 오늘 교정을 하고 가겠습니다. 이거를 똑딱이 연습하고 하프 스윙까지 대기하고 갈 거예요. 그리고 선생님이 주문한 거 백스윙 takeaway 연습. 사실 골프 연습하러 올 때는 팔이 너무 지금 아프니까 팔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솔직히 안 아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클럽을 드는 것조차도 아 힘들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딱 와서 스트레칭하고 딱 이 클럽을 잡으면은 뭔가 다시 에너지가 생기는 느낌?
体が持たねえかもしれねえが、かけるしかねえ。
좀 파리가 있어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<laughs> 이 연습을 아직 안 해가지고. 이 허벅지가 닭에 지나가라 그랬는데 이걸 지나가게 하려면은 팔이 절대 먼저 올라가면 안 돼요. 어깨로 정말 슬며시 요 밑을 쫙 훑어가야 돼요. 밑에 최대한. 그리고 여기가 딱 붙어야 되고 왼쪽이. 프로들 스윙이 왜 다 달라요? 이 사람 같은 경우 잘 치는 거죠.
음,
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요 엉덩이 요게 좀 덜 나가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되게 많이 이동되는 거 아닌가요?
그렇게 돼야 돼.
이렇게 돼야 돼요?
많이 되면 될수록 좋아.
그러면은 이 지금 이 축이 여기 있던 게 좀 앞으로 밀려나가는 거잖아요.
음. 공을 칠 때 손 나가.
네, 네네.
이 왼쪽 어깨하고 이 왼쪽 발하고 이게 다 축이야.
네. 아, 그쪽으로 축이 이동이 된 거구나.
하나에. 어, 그래, 그래.
그러면은 이쪽으로 체중 이동하는 게 저는 더 과감하게 돼야 되겠어요. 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.
제가 그 느낌이 아직 자신이 없는 건데 그 더 과감하게 약간 더 안, 네네.
음, 그래, 그래. 어, 그 열어놓고 치라. 어, 음, 그래, 그래.
열어놓고 허리가 밀려 이렇게 돌, 돌아 들어오면 되는 거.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, 선생님. 여기서 이 사람도 머리가 치는 순간에 좀 이렇게 많이 내려오고 약간 앞으로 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
머리가 내려오는 게 아니고 스쿼트가 되는 거야.
네네. 그러면은 요, 아, 그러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의 그 클럽 페이스가 땅에 닿았었는데 그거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게.
음, 그래, 그래. 그 몸은 지금 공을 치기 전에 내려오잖아, 이렇게.
네네. 네네.
그러니까 네가 머리를 숙이는 것 같이 보일 거 아니야.
네네.
이렇게 내려가니까 지금.
네네. 그럼 몸이 지금 전체적으로 내려간 거네요.
그래, 내려가는데 허리가 뒤로 빠지니까 내려간 만큼 그게 상쇄가 되는 거야.
스쿼트가 돼가지고. 네. 네네. 음, 그럼 진짜 땅을 칠 정도로 클럽 페이스가 좀 더,
내려가도 좋아. 내려가도 바닥에 안 떨어져.
아, 그래요.
음,
이런 느낌으로.
이 사람도 여기까지, 이 뭐지? Lagging?
음.
여기까지 끌고 내려오더라고요.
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, 어.
아니, 그냥 뚝 떨어지는 거죠.
그래, 그래.
예. 이동하면서 떨어지고, 오른쪽 다리에 힘 딱 체중 이동 한 다음에 허리로 돌리고 열어주라고.
어. 열어주라고. 니는 오른쪽 골반을 많이 열어주는 훈련을 하라고.
네네. 요 사람은 어때요? 요 사람?
얘는 무릎을 조금 늦게 피는, 왼쪽 무릎을 좀 늦게 피는 스타일이고, 아까 걔는 빨리 피는 스타일이고.
네네. 네. 늦게 핀다는 거는 친 다음에 이렇게 이걸 좀 늦게 더 지면에 닿고 친 다음에 저는
음. 네가 이 오른쪽, 오른쪽, 얘 같은 경우는 왼쪽 무릎이 좀 늦게 펴지는 거야.
네네. 아, 이거를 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늦게.
어. 아까 걔는 조금 빨리 피워놓고 치는 거고.
그러면 이걸 빨리 피는 사람이 더 임팩트가 강하겠어요.
그거는 뭐 어떤 게 맞다고 얘기 못해.
그래요.
어.
사람마다 달라요.
음.
한 가지만 더. 이 사람은 저 티칭하는 프로인데 이 사람은 머리가 안 떨궈지는 것 같아요. 좀 떨어지나?
떨어져.
떨어져요.
어, 어, 괜찮아.
이것도 괜찮아요, 이 사람도.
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똑같아. 어.
네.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괜히 부탁드릴게요.
응?
부탁드릴게요.
뭐?
담배 안 피려고 담배를 안 가져왔는데 담배 안 가져와 주세요. 아, 이게 속 터져 죽겠네 아주 그냥.
어. 아, 그런 거 가지고 안 피우고 뭐 이러지 말고.
아, 아, 두 개.
그건
아, 그래도 운동 시작했으니까 한 대 피고 가야 되겠다.
끈은 끊는 것보다도.
I can do it. 헝그리 정신.
그건 안 돼.
<laughs> 김밥 먹었어요.
아, 그래?
네.
그렇지.
네, 자타 좀 넣어주세요. 네.
가만있어. 어깨가 들어가지 말고 팔만 들어가. 네. 왼쪽 어깨 더 뒤로 제쳐.
교정을 하고 집에 갈 거예요. 아,
애들 훈련할 때 이거 안 되면 풀스윙 시키지도 않아. 어떤 놈은 삼 개월씩 가.
<laughs> 진짜요?
어.
아, 그럼 진짜 어려운 거긴 한가 봐요.
음.
잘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니까, 아, 나도 진짜 별거 없다 싶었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구나.
학부모들이 어떤 데 보면은 찾아와. 바른 대로 얘기해. 소질이 없다.
돌직구.
말 그대로 명의가 돼야 돼. 한의, 한의사가 명의가 있듯이 명의가 돼야 돼.
죽은 공을 살리는 명의. 오케이, 명의가 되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쉬운 게 없어. 진짜 몸통스윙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. 선생님 말씀이 맞아요. 이거를 배우면서까지, 몸통 스윙을 배우면서까지 골프 칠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아. 왜냐면 이게 진짜 빡신 것 같아. 그래도 저는 프로가 목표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실패했지만 조만간 몸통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많이 바뀌었어.
맞아요.
뭐가 많이 바뀐 것 같아?
하고 턴이 여기 아니라
머리를 이쪽으로 더 둘라고 애를 써.
네.
그래. 그 다음 치고 난 다음에 저 앞을 봐도 된다고.
네. 야, 자, 다시 골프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어깨가 안 올라가는 스윙을 제 스스로 목격하게 됐어요. 계속 수정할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어쨌든 이 돌아가는 게 어깨가 안 올라가고 바디턴이 확실히 되고 있어요. 하, 봐보세요. 아, 진짜.